안녕하세요. 에프터 이펙트를 알려드리는 디자인 천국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 애프터 이펙트에서 쓰리디 카메라 사용하는 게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그것들을 어떻게 하면 쉽게 사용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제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점점 줌을 하면서 이렇게 카메라 기법 활용하는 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방법을 터득하게 되시면 이제 앞으로 여러분이 더 재밌는 영상, 더 독특한 영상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일단 여러분이 이걸 만드시려면 New Composition 항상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름을 지정하고 사이즈 일구이공, 일공팔공, 육 초 오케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저는 two view로 되어 있는데 view가 지금 두 개로 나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이 정면에서 봤을 때 모습이고, 이거는 왼쪽에 있는 거는 방향에 따라서 여러분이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two view로 가기 위해서는 여기 view에서 여기 보면 Switch View Layout 있죠. One view로 누르면 active 화면 하나만 나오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두 개로 바꾸려면 two view로 바꾸면 됩니다. 그 방향에 따라서 여러분이 파일을 어디다가 지금 배치했는지 볼 수 있는 그런 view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어떤 걸로 볼 거냐 선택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를 선택해서 view에서 여기 보면 Switch 쓰리디 View 있죠. Top이라고 되어 있죠. 위에서 보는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보는 겁니다. 이게 이제 front는 앞쪽에서 보는 거고, 이건 왼쪽, 이건 뒤에서, 오른쪽, 바닥에서. 그래서 파일 간의 그 배치를 보는 거예요. 저는 보통 custom view를 놓고 그 다음에 많이 이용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이제 파일을 불러와야겠죠. 오른쪽 눌러서 New Folder 만드시고 자료라고 하나 만드시겠습니다. 더블 클릭해 가서 파일을 불러와요. 지금 제가 업로드할 그 여섯 개 파일은 요겁니다. 요걸 다운로드 받으셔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Import 눌러주겠습니다. 자, 여섯 개가 지금 제대로 안 들어갔으니까 자료 폴더에다가 드래그해서 넣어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배경을 가져와서 여기다 배치를 하세요. 자, 이렇게 배경을 이제 배치하시게 되면은 이거를 이제 쓰리디로 바꾸면 됩니다. 자, 이거 쓰리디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방향이 이렇게 바뀌어요. Custom view는 약간 이렇게 삐뚤게 보는 거거든요. 자, 근데 지금 이게, 어, 쓰리디가 되면요, 포지션 값이 한 개에서, 한 개가 아니죠, 두 개에서 세 개가 됩니다. 원래는 X축, Y축, 가로, 세로로만 움직이는데 이게 앞뒤로도 움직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가로, 세로, 그 다음에 이게 X축, Z축, X가 아니죠, Z축이죠. 앞뒤로 이렇게 당길 수가 있는 겁니다. 세 번째 값을 구천으로 갖다 놔요. 자, 그럼 굉장히 멀리 있죠? 지금 여기서 봤을 때 여기 지점이 있는 거예요. 뒤로 가 있는 겁니다. 굉장히 뒤로 빠져 있는 상태예요. 자, 이렇게 해놓는 이유는 카메라가 줌으로 우리가 들어갈 텐데 그 줌으로 들어가는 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포지션 값을 바꿨지만 크기를 또 바꿀 거예요. Shift S를 누르면 스케일 추가가 되거든요. 여기서 칠백육십칠 정도로 확대를 해줍니다. 이렇게 확대가 되면서 여기 배치되어 있는 게 보이게 돼요.
자, 이렇게 하고 나시면 이제 다른 파일도 배치를 하시면 되겠죠. 자, 왼쪽 나무 왼쪽에다 배치를 할 건데 갖다 놓을게요. 사이즈 참 되게 커요. 네, 걱정하지 말고 얘도 쓰리디를 좀 바꿉니다. 눌러서 얘도 지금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야 돼요. 배경 말고 왼쪽 나무 P를 눌러서 포지션 이렇게 이동을 시켜 놓고, 좀 애매하다 싶으면은 그냥 아싸리 입력하면 됩니다. 저는 왼쪽에 있는 거는요 육백삼십오쯤 갖다 놓습니다. 여기 정도 갖다 놔요. 자, 그 다음에 Z축을 한번 바꿔볼게요. 마이너스 천백오십일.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마이너스 쪽 이렇게 플러스로 하면 이렇게 되겠지만 마이너스 쪽으로 이렇게 앞쪽으로 가게 됩니다. 마이너스 앞쪽에다가 배치를 해 놓을 거예요. 앞쪽에서부터 들어갈 거니까. 그래서 천백오십 정도 대충 갖다 놓고, 이렇게 앞에 다 가리니까 안 되겠죠? 사이즈를 줄입니다. Shift S를 눌러서 사이즈를 이십 퍼센트 정도로 줄여요. 이렇게 작게 배치가 되는 거 여러분이 보실 수 있죠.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X축, Y축 값으로 적당하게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 크기도 조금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오 정도. 어디서부터 보여줄 건지 어디에다 배치할 건지에 따라서 좀 다르겠죠. 여기도 한 이 정도. 자, 그 다음 오른쪽 나무도 갖다 놓을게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갖다 놓고 일단 쓰리디 값을 추가하고 P를 누르고 Shift S. 자, 지금 왼쪽 나무는 여기 있는데 오른쪽 나무는 뒤에가 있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여기서 액티브에서 봤을 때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이 값을 조절하는 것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 화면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값을 조절해 줘야 됩니다. 자, Z축은 같이 있는 게 아무래도 낫겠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야 표현하기가 쉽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얘는 오른쪽 나무는 천삼백칠십구 정도 대칭 구조를 이루려고 하는 거니까. 그리고 스케일 값을 이제 한 삼십 정도로 줄여주세요. 너무 작다고 생각이 들면 좀 늘리면 됩니다. 한 사십오 정도로 늘리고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나란히 지금 배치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이 앞쪽에다가 우리가 또 펜스를 설치하고 아니면 뒤쪽에다 펜스를 설치하고 이 앞쪽에 photograph를 설치할 거예요. 보트는 이 강을 지나갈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다음으로 할 거는 이 앞에 울타리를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오른쪽 눌러서 New Composition에서 여기다가 울타리라고 입력합니다. 그리고 사이즈를 이천팔백에 한 천팔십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해놓고 오케이. 이렇게 큰 거 하나 만들어졌죠? 자, 여기 뒤에 쓰면은 펜스 요걸 가져옵니다. 배치하세요. 근데 좀 커요. 이럴 땐 사이즈를 좀 줄이면 되겠죠. 사이즈는 S를 누르시면 바로 할 수 있습니다. 육십 정도로 줄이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요거를 이렇게 배치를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복사하면 돼요. 복사해서 여기 옆에다가 배치 또 할 겁니다. 컨트롤 D를 눌러서 위에 있는 거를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 위치를 맞춰줍니다.
그리고 컨트롤 D를 눌러서 다시 또 여기 충분하게 해주세요. 여기 충분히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복사할게요. 하나 더 복사해서 이거는 왼쪽으로 가도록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약간 울타리 느낌 좀 나죠? 자, 그 다음에 다시 main composition으로 와서 이 펜스, 울타리라고 되어 있는 이 composition을 가져옵니다. 어, 좀 크다고 생각이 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배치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쵸? 액티브에서 봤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쓰리디로 봤을 때는 어, 이게 조금 부자연스럽단 말이에요. 자, 쓰리디를 눌러서 얘도 배치를 해줍니다. 이 나무 뒤에 있다라는 게 보이시죠? 자, 포지션 값을 눌러서 얘도 조절을 좀 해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봤을 때는 얘는 좀 이렇게, 어차피 나무 뒤에 배치할 생각이었으니까 이렇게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알맞은 배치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이렇게 됐으면 사이즈를 좀 줄여도 됩니다. 눌러서 이거보다 조금 작게 해도 돼요. 너무 작다 싶으면 다시 늘리시면 되고요. 요거는 여러분 스타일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밑에다가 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나무 뒤에서, 요 뒤에서 포토그래퍼가 이 좋은 장면을 스팟을 찾아서 찍는 것처럼 할 거예요. 자, 그 전에 먼저 우리가 할 거는 음, 포토그래퍼죠. 네, 보트는 마지막에 하겠습니다. 자, 포토그래퍼 이렇게 잘린 거 가져왔죠. 이렇게 해놓고 지금 포토그래퍼도 이렇게 투디로 나오면 안 되겠죠? 얘도 쓰리디로 바꿔줘요. 그러면은 지금 요거 나, 울타리 앞쪽에 배치가 돼 있단 말이에요. 얘도 배치를 바꿔야 돼요. 얘도 마이너스 값 쪽으로 한번 배치를 해주세요. 뒤쪽에 올 겁니다. 그래서 나무 뒤로 올 거예요. 나무 뒤로 천사백 정도까지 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많이 가면 안 되고 이 정도. 자, 그럼 크기가 너무 크죠? 이럴 땐 스케일을 줄이세요. S를 눌러서 이십 퍼센트 정도로 줄이시면 됩니다. 너무 작다 싶으면 삼십 정도도 나쁘진 않아요. 그다음 Shift P를 눌러서 포지션을 조절하도록 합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엄청 값이 많이 반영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정도 값이면 딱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딱 포토그래퍼, 나무, 울타리, 배경 이렇게 순서대로 배치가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보트. 보트도 지금 이렇게 액티브 화면에서는 잘 나오지만 이, 커, 이 custom view 첫 번째에서 이렇게 나오죠. 좀 어색하죠. 이럴 땐 또 다시 쓰리디로 바꿉니다. 그래서 P를 눌러서 포지션을 눌러서 Z축을 밀어주도록 할게요. 얼만큼 미냐? 요 울타리 쭉 밀어요. 이 배경보다는 앞쪽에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지나가는 걸 찍을 수 있으니까. 사이즈를 좀 줄입니다. 한 삼십오 정도. 너무 작다고 생각이 들면은 조금 늘려도 됩니다. 사십오 정도 하고 다시 P를 눌러서 포지션 값을 조절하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할 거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지나가는 거 가볍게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서 키프레임 생성하시고 육 초쯤 됐을 때 얘가 여기 지나가도록 해줍니다. 가볍게 이렇게 할게요. 자, 이 뒤에 거는 조금 앞으로 당겨서 마무리 되도록 두 개를 선택하고 에프 나인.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하셔야 될 건 뭐냐면, 이렇게 하면 사실 그냥 액티브 화면에서 뭐 이렇게 배치만 해도 돼요. 그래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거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제 레이어를 만들 거예요. 어떤 거? 카메라 layer. New에서 카메라를 선택하셔가지고 그냥 오십 밀리미터짜리 괜찮습니다. 오케이 눌러주시고 이 카메라를 이제 당길 거예요. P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첫 번째 키프레임은 이 값을 조금 조절해서 여기가 이 마이너스 이천팔십 정도 이렇게 너무 저기다 싶으면 좀 뒤 위로 주셔도 돼요. 자, 여기서 키프레임 생성하시고 끝나는 지점쯤 가서 확대되도록 이렇게 당겨줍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 어떤 느낌이 되냐면 이 카메라가 점점 당겨지면서 배경은 그대로 있는 느낌이 들 거예요. 자, 왼쪽에 있는 걸 보시면 좀 더 정확한데 이제 view가 점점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만약에 이 배경이 이 뒤에가 아니고 앞쪽에 배치가 되어 있었으면 지금처럼 이렇게 예쁜 느낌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되게 느-, 이상한 느낌이 나올 수 있어요. 제가 처음에 그렇게 해서 실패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뭐 로고가 하나 나온다든가 이런 식으로 하면은 괜찮은 인트로가 완성이 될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가볍게 포지션 값과 스케일 값만 잘 활용해도 얼마든지 이렇게 배치를 해서 예쁜 인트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카메라까지 추가하시면 더 완벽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한번 인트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필요한 파일은 제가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 다운로드 받으셔서 연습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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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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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